안녕하세요. 이 예다임교회 천한필 목사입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JYP 박진영 형제님이 한 가지 오해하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무작정 박진영 형제님을 문제 있는 사람으로 몰아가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박진영 형제님이 복음 세미나를 통해 보여준 내용들을 근거로 의문스러운 것들이 있기에 이것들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지 않도록 하려는 의도에서 이 영상을 올리고 있을 뿐입니다. 어떤 이단 사이비 단체들은 신의 계시가 처음부터 끝까지 시대별로 사용하시는 단 한 사람을 통해서만 드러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신이 여러 사람들을 시대별로 불러서 사용하시고 그 사람들을 통해 그 계시의 진리를 드러내시는 것일까요? 만일 그런 식의 주장이라면 굳이 경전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각 종교에서 주장하는 그 경전에 계시된 내용, 즉 그 진리의 내용 안에는 성취된 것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취되어야 할 것도 있어야 합니다. 다만 일일이 오늘의 시대에 대입하여 검증해야만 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 경전 안에서 충분히 확인해가며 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교에는 계시의 내용을 담고 있는 그 경전, 즉 그 진리의 내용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종교의 본질에 있어서 가장 보편적 특징입니다. 그러니 박진영 형제님처럼 종교를 무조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종교에 대한 오해를 조금은 내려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참, 박진영 형제님, 복음 세미나 일 일차 영상에서 형제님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을 근거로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인지 free from what가 중요하다고 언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 말하는 자유를 박진영 형제님은 어떤 의미로 생각하는지요? 물론 박진영 형제님 표현대로 착하게 사는 거랑 자유로워지는 거랑 상관이 없다는 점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나 박진영 형제님은 진리와 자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요? 성경을 믿는다고 여러 번 언급하시고 있는데 성경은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겠지요? 그러면 성경을 믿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 나의 창조자, 나의 여호와로도 믿는다고 고백하며 동의하는 것인지요? 저는 사도신경의 고백처럼 하나된 공교회로서 세워진 주님의 몸된 교회에 연결된 한 지역의 교회, 공동체를 섬기고 있는 목사이기에 목사로서 박진영 형제님께 확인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박진영 형제님께서는 지금 공개적으로 동영상을 통해 본인이 성경을 믿는다고 하였고 자유로워졌다고 하였으며 자신이 어떻게 자유로워졌는지를 알리겠다고 하면서 삼 일차 주제인 복음과 사 일차 주제인 구원의 의미만큼은 사도들로부터 이어지는 동일한 진리이기에 이것만큼은 꼭 믿으라고 언급하셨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유명인이면서 신학도 배우지 않고 목사도 아니지만 성경을 믿는 자로서 성경을 가르친다고 공개적으로 밝히셨기에 저는 지교회 담임 목사로서 성도들을 지도하고 섬기고 보호하는 차원에서 박진영 형제님께 묻고자 하는 것입니다. 형제님은 성경을 믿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요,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창조자요, 나의 여호와로 믿는다고 고백하며 동의하지요? 이 질문은 강압적 의도가 결코 아닙니다. 박진영 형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세례 또는 침례를 받기 이전에 마땅히 확인하고 점검해야 할 절차에 하고 설사 아직 안 믿어줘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아직 제가 질문한 것을 동의하지 못하고 믿어지지 않는다면 지금처럼 성경을 믿는다고 하면서 공개적으로 성경을 가르치는 것은 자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건전한 신학을 지향하는 교단총회에 속한 지교회에 꾸준히 출석한 후 기독교 진리에 대해 하나씩 차분히 배워갈 필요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한국 교회 안에는 건전한 신학을 지향하며 실현해가려는 지교회들과 목사님들이 꽤 있습니다. 물론 그런 목사님들이 아주 많다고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형제님이 언급하셨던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대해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가 소개하는 성경 해석이 도저히 마음에 들지 않고 따지고 싶은 점이 있으면 언제든 문제 삼아 주셔도 됩니다. 저 또한 제가 백 퍼센트 절대적으로 다 옳다는 것을 주장할 의도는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을 읽기 위해서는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 장 일 절부터의 맥락적 흐름도 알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진영 형제님께서 인용하고 있는 말씀보존학회에서 번역한 케이제이브이 한글 성경과 한국 교회에서 보편적으로 인용하고 있는 개역 개정 한글 성경을 병행해서 보고자 합니다. 아울러 박진영 형제님은 케이제이브이 영어 성경이 개인적으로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저도 아무런 이견이 없고 문제 삼을 게 없다고 봅니다. 다만 궁금한 점은 말씀보존학회에 대해서는 어떤 견해를 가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성경 본문을 인용할 때는 개역 한글 성경이나 개역 개정 한글 성경을 소개하는데 박진영 형제님은 굳이 말씀보존학회에서 번역한 케이제이브이 한글 성경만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도 형제님께서 견해를 잘 밝혀주시면 불필요한 오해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존 한국 교회가 염려하는 점들에 대해 무조건 나쁘게만 생각지 마시고 본인이 수시로 언급하듯이 본인이 무언가 잘못 알고 있거나 잘못 생각한 것이 있을 수도 있기에 그러한 점들을 수정 보완해 주려는 관심의 반응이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일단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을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이왕 보는 거 박진영 형제님이 선호하시는 케이제이브이 영어 성경과 함께 헬라어 사본 성경도 같이 병행해서 보겠습니다. 왼쪽은 케이제이브이 한글 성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개역개정 한글 성경입니다. 특히 삼십육 절을 잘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케이제이브이 한글 성경에서는 자유롭게 되리라로 되어 있고 개역개정에는 자유로우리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사용된 엘루세로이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어떠한 통제나 의무로부터 자유롭게 독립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자유함은 죄의 종된 신분에서부터의 자유함인 것입니다. 그런데 죄의 종된 신분에서부터 자유화할 수 있는 그 방법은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삼십육 절 전반부에 나오듯이 아들이 자유롭게 해주셔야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먼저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 나아가고자 믿음을 시작하여 회개해야 비로소 죄의 종된 신분에서 자유해지고 구원받는 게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예다임교회 천한필 목사였습니다.